네, 우리 바리스타 또 소개할 건데요. 우리 어 지금 한국인이 아니십니다. 중국인이신데 제가 알기로는 우리말을 너무 잘하신다고 들었거든요. 자, 또 수상자이십니다. 바리스타 대회 수상자이신 우리 신명월 씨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에서 온 바리스타 신명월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혹시 중국 어디에서 오셨는지? 네, 연길이요.
저 연길에서요. 네네네.
어, 네. 혹시 한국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십 년 다 돼가요.
십 년이요.
네네.
아, 근데 정말 네, 누가 보면 중국인 아닌 줄 알겠습니다. 너무 한국말을 잘하시는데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지금도 또 꾸준히 계속 공부하고 계시는 거죠?
네, 그죠.
또 커피는 또 얼마나 또 언제 접하셔서 얼마나 공부하셨는지 또 여쭤볼게요.
<laughs> 아, 저는 한 사 년 전에 커피, 예, 커피 시작했고요.
사 년 전에. 네.
예, 그때는 그냥 간단한 자격증을 한번 따보려고 했는데, 예, 그래서 했는데 너무 재미있어가지고 예, 취미가 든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이참에 그냥 바리스타로 갈아탄 거죠. <laughs> 네.
아, 네. 그러면 처음에 바리스타 이 자격증을 한번 따보겠다고 참여했다가 너무 재밌어서 이렇게 또 대회까지 또 이렇게 수상까지 하게 된 우리 신명월 바리스타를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네.
어떤 커피의 매력에 빠지게 되셨는지.
핸드드립으로 예, 처음에 마셨는데 어, 이게 진짜 커피인가?
네.
어, 되게 맛있는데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그 씁쓸한 맛이 나는 그 커피가 아니고 진짜 너무 향기로워서 너무 좋았어요. 예.
네, 네. 저도 사실 핸드드립 커피 많이 마시고 다양한 산지의 커피를 맛보면서 어, 유독 그 새콤달콤한 또 그 커피만의 매력에 저도 많이 빠지게 되는데요.
<laughs>
그동안 또 이렇게 대회를 준비하면서 느꼈던 점이나 또 어려웠던 점이나 아니면 또 좋았던 점까지 한번 종합적으로 한번 말씀해 주시고 시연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저는 대회 참석하는 거는 언어가 제일 어려웠어요.
아, 언어가.
에, 네, 왜냐면 제가 아무리 한국말 잘해도 저희가 그러니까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잖아요.
네.
게다가 연습도 하도 제가 바리스타 대회는 이거 처음이거든요. 예, 그래서 뭐 익숙한 부분도 막 그렇게 키워야 되니까 좀 어려웠어요.
음. 네.
네.
네네.
그리고 하다 보니까 이게 어느 정도 되더라고요. 네. 그 성공은 뭐 그렇게 크게 바라진 않는데, 근데 상을 딸 수 있는 것까지는 상상도 못했어요. 네, 너무 좋아요. <laughs> 네.
네, 어쨌든 이렇게 또 수상까지 하시게 된 우리 신명월 바리스타에게 다시 한번 박수 한번 해주, 쳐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시연이 있을 예정인데요. 저희 커피 비평가협회 또 우리 박영순 협회장님께서 직접 해설을 도와주실 거고 우리 신명월 바리스타의 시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협회장님 모시겠습니다. 박영순 협회장님이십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이게 긴장감 있게 오늘 결선을 다 준비했는데 어제 비가 오는 바람에 저희들은 다 순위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간단하게 전체를 통역하는 것이 아니고 중국말로 편하게 말씀을 드리게 해놓고 우리 관전하시는 분들께서는 어느 부분을 어, 관심 있게 봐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편하게 중국말로 하시는데 청포도와 자스민이 어우러지는 과일 맛과 꽃향기가 나는 메뉴를 에스프레소 variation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大家好，我是来自中国的咖啡师申明月，今天很高兴在这里见到大家。今天为大家准备的是一款来自夏日的饮品啊，叫遇见夏天。那么我现在开始准备。
자, 먼저 에스프레소를 추출할 것입니다. 워낙 에스프레소는 커피가루와 물의 비율을 어, 규정대로 하는 것이 있는데 사람의 입맛에 따라서 다양하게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커피에서는 수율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부산에서 바리스타 챔피언이 요번에 나왔는데 인도네시아 분이 나왔죠. 커피가루 이십 그램을 사용을 해서 무게, 무게를 재서 사십오 그램을 추출하는 겁니다. 그런 방식으로 사용하는 커피 가루에서 몇 그램의 에스프레소를 뽑아내느냐, 이것을 어, 뭐 백여 년 동안 하면서 자기 무게의 두 배 정도를 추출을 하면 가장 우리 입맛에 맞는다라는 그런 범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스프레소를 추출하고 있고요. 우리가 음악에서 variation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커피 메뉴를 흔히 variation이라고 합니다. 이유는 에스프레소가 공통적으로 들어가면서 기타 다른 청포도라든가 자스민의 꽃향을 가미하는 이런 방식으로 새로운 맛을 내게 한다. 그래서 우리가 커피 음료를 에스프레소 variation 혹은 variation이라고 합니다. 청포도면은 어, 여름을 상징하는 그런 어, 과일인데요. 대체적으로 봄이 지나서 여름으로 들어갈 때 지금 카페에서는 청포도를 재료로 한 메뉴들을 많이 선보입니다. 요번에 그 시연을 하고 있는 그 신명원 바리스타는 에, 노원에서 하는 이 축제 부대양서를 열리는 세계 커피대회 덕분에 중국 국적을 가지고 출전을 할 수 있고, 그래서 오늘 중국말로 이렇게 하는 대목을 하나 넣은 것은 이 영상을 연길에 있는 친구와 부모님께 보내고 싶은 거예요. 우리 한번 잠깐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실까요? 네.
오늘이 만약 순위 결정전이고 세 명이서 경합을 벌였다면 아마 정신이 없었을 텐데 어제 순위 결정전을 했고 우리 신명월 바리스타께서는 삼 위를 했습니다. 곧 이어서 이 위, 그 다음에 일 위 이렇게 오게 되는데 순서를 바꿔서 요 다음에 일 위부터 한번 모시겠습니다. 지금 설명을 좀 더 해주실까요? 신명월 선생님 어떻게 했는지 한국말로 해주셔도 좋고요.
네. 아, 제가 오늘 준비했던 음료는 여름을 만나라고 이름을 지었거든요.
심사위원 좀 해주세요.
제 여름을 생각했을 때는 그냥 초록한 숲속에 청량한 바람을 맞으면서 그런 느낌이 제일 좋죠. 그래서 제가 오늘 사용, 사용하는 원두도 그 알맞게끔 꽃향과 과일향을 살리기 위해 네, 에티오피아 구지 모모라를 준비하였습니다. 청포도청으로 만든 그 수제청으로 만들고 플러스에다가 자스민티로 같이 합치면 바로 그 여름 그 자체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고요.
<laughs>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